자, 제가 지금 사량도 지리망산에서 옥녀봉 넘어가는 가마봉 사이에 있습니다. 지금 정면으로 보이는 데가 사천 와룡산입니다. 와룡산 지금 만재봉에서 기차바위 넘어가는 데고, 요렇게 돌렸을 때 정면에 나오는 데가 맹방산하고 거류산이 되겠습니다. 거류산이 되고, 현재 이쪽이 고성 쪽에 공룡박물관 쪽이고, 또 이렇게 돌리면 저 멀리 욕지도가 보이고 있습니다. 욕지도 쪽이고, 현재 저 칠연대교, 사량대교, 옥녀봉 쪽이고, 지금 코스는 돈지에서 쪽에서 넘어와서 사량대교 쪽으로 나가는 코스로 지금 돌고 있습니다. 이렇게 지금 사량도 섬산행에 들어와 있습니다.